안녕하세요. 중년 시청자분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쏙쏙 건강정보입니다. 여러분 혹시 매일 드시는 그 음식이 여러분의 건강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아침에도 습관처럼 드신 그 음식이 사실은 50대 이상에게는 독약과 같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제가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러분의 식탁을 완전히 바꿔놓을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작년 봄 저희 동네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58세의 김영수 씨는 매일 아침 진한 커피 2잔과 베이컨 계란 프라이를 즐겨 먹었습니다. 점심에는 회사 근처 중국집에서 짜장면이나 짬뽕을, 저녁에는 소주 한두 병과 함께 삼겹살을 구워 먹는 것이 일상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을 부여잡고 쓰러졌습니다. 급성 심근경색이었습니다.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의사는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평소 식습관이 심장을 망가뜨렸다는 것입니다. 김 씨처럼 우리나라 50대, 60대 대부분이 젊을 때부터 먹어온 음식들을 아무 생각 없이 계속 먹고 있습니다. 하지만 50대가 넘으면 우리 몸의 대사 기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젊을 때는 아무렇지 않게 소화시켰던 음식들이 이제는 독이 되어 혈관을 막고 장기를 손상시킵니다. 오늘은 50대 이상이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과 그 이유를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절대 피해야 할 것은 과도한 나트륨이 들어간 음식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WHO 권장량의 3배가 넘는 나트륨을 섭취하고 있습니다. 특히 50대 이상은 신장 기능이 떨어져서 나트륨 배출이 잘 안 됩니다. 몸속에 쌓인 나트륨은 혈압을 올리고 심장과 신장에 무리를 줍니다. 김치찌개, 된장찌개 같은 국물 요리를 매일 먹는 것은 정말 위험합니다. 김치찌개 한 그릇에는 나트륨이 2000mg 이상 들어있습니다. 하루 권장량이 2000mg인데 한 끼 식사로 하루치를 다 먹는 셈입니다. 라면은 더 심각합니다. 라면 하나에 나트륨이 1700mg이나 들어있고 국물까지 다 마시면 2500mg을 넘습니다. 젓갈류도 조심해야 합니다. 명란젓, 새우젓, 멸치젓 등은 나트륨 덩어리입니다.
명란젓 한 숟가락에만 나트륨이 500mg이 넘습니다. 밥 반찬으로 젓갈을 즐기시는 분들이 많은데 50대 이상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대신 간이 약한 나물 반찬이나 생선구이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피해야 할 것은 트랜스지방입니다. 트랜스지방은 인공적으로 만든 최악의 지방입니다. 혈관 벽에 쌓여서 동맥경화를 일으키고 나쁜 콜레스테롤은 올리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낮춥니다. 미국에서는 이미 사용을 금지했을 정도로 해로운 성분입니다. 마가린이나 쇼트닝을 사용한 빵과 과자는 트랜스지방 덩어리입니다. 시중에 파는 케이크, 도넛, 쿠키, 크래커 대부분의 트랜스지방이 들어있습니다. 패스트푸드점의 프렌치프라이도 트랜스지방으로 튀긴 것입니다. 이런 음식들은 한 입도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 프림도 조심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커피에 프림을 넣어 드시는데 프림의 주성분이 바로 트랜스지방입니다. 매일 프림 커피를 마시면 혈관이 서서히 막힙니다. 프림 대신 저지방 우유나 두유를 넣어 드시거나 블랙커피에 익숙해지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과도한 당분입니다. 50대가 넘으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겨서 혈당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이때 단 음식을 많이 먹으면 당뇨병 위험이 급격히 높아집니다. 더 무서운 것은 당분이 혈관을 손상시켜서 각종 합병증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탄산음료는 최악입니다. 콜라 한 캔에는 각설탕 10개 분량의 설탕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음료를 마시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갔다가 떨어지면서 췌장에 무리를 줍니다. 과일 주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렌지 주스 한 잔에는 설탕이 20g 이상 들어있습니다. 차라리 생과일을 씹어 먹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시판 요구르트도 주의해야 합니다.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대부분의 요구르트에는 설탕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특히 과일 요구르트는 더 심합니다. 플레인 요구르트를 사서 집에서 꿀이나 과일을 조금 넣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로 가공육을 피해야 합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은 WHO에서 1급 발암물질로 지정했습니다. 방부제와 발색제, 아질산 나트륨 등 각종 화학물질이 들어있어서 대장암 위험을 높입니다. 또한 나트륨과 포화지방도 많아서 심혈관 질환의 원인이 됩니다. 아침에 베이컨이나 소시지를 구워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말 위험한 습관입니다. 가공육을 구우면 발암물질이 더 많이 생성됩니다. 대신 달걀이나 두부, 생선 등으로 단백질을 섭취하세요. 꼭 육류를 드시고 싶다면 신선한 살코기를 구입해서 직접 조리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튀긴 음식입니다. 기름에 튀기면 음식의 칼로리가 2배 이상 높아집니다. 또한 고온에서 기름이 산화되면서 각종 유해물질이 생성됩니다. 특히 여러 번 사용한 기름은 발암물질 덩어리입니다. 50대 이상은 소화 기능도 떨어져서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설사를 하기 쉽습니다. 치킨이나 돈가스 같은 튀김 요리는 최대한 피하세요. 꼭 드시고 싶다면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하거나 오븐에 구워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중국 음식의 탕수육이나 깐풍기도 튀긴 요리이므로 자주 먹으면 안 됩니다. 대신 찜이나 구이 요리를 선택하세요. 여섯 번째로 과도한 카페인 섭취를 조심해야 합니다. 적당한 카페인은 각성 효과가 있지만 과도하면 심장에 무리를 줍니다. 50대 이상은 카페인 분해 능력이 떨어져서 부작용이 더 심합니다. 불면증, 두근거림, 손 떨림, 위산 과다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루에 커피를 4잔 이상 마시는 것은 위험합니다. 특히 진한 에스프레소나 아메리카노를 여러 잔 마시면 카페인 과다 섭취가 됩니다.
커피는 하루 2잔 이내로 제한하고 오후 3시 이후에는 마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녹차나 홍차도 카페인이 들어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에너지 드링크는 절대 마시면 안 됩니다. 커피보다 카페인이 훨씬 많이 들어있고 설탕도 많습니다. 일부 제품에는 타우린 같은 각성 성분도 들어있어서 심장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피곤할 때는 에너지 드링크 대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일곱 번째는 과도한 알코올입니다. 50대가 넘으면 간의 알코올 분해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젊을 때와 같은 양을 마시면 간 손상이 빠르게 진행됩니다. 또한 알코올은 혈압을 올리고 뇌세포를 파괴하며 각종 암의 원인이 됩니다. 매일 소주 한 병씩 마시는 것은 자살 행위나 다름없습니다. 알코올성 간경변, 간암, 췌장염 등의 위험이 급격히 높아집니다. 술은 일주일에 2회 이내로 제한하고 한 번의 소주는 반병, 맥주는 500ml 이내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막걸리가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막걸리도 알코올입니다. 오히려 막걸리는 당분이 많아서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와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레드와인이 심장에 좋다는 연구가 있지만 그것은 하루 한 잔 정도일 때의 이야기입니다. 여덟 번째로 정제된 탄수화물을 줄여야 합니다. 흰 쌀밥, 흰빵, 흰 국수 등은 영양소는 거의 없고 칼로리만 높습니다. 더 큰 문제는 혈당을 급격히 올린다는 것입니다. 50대 이상은 혈당 조절 능력이 떨어져서 정제 탄수화물을 먹으면 당뇨병 위험이 높아집니다. 흰 쌀밥 대신 현미밥이나 잡곡밥을 드세요. 처음에는 거칠고 맛없게 느껴지겠지만 일주일만 지나면 고소한 맛에 익숙해집니다. 빵을 드실 때도 통밀빵이나 호밀빵을 선택하세요. 국수를 드실 때는 메밀국수나 통밀 파스타가 좋습니다. 아홉 번째는 인공 감미료입니다. 설탕을 피한다고 인공 감미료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것도 문제가 있습니다.
아스파탐, 사카린 같은 인공 감미료는 장내 세균 균형을 깨뜨리고 오히려 당뇨병 위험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다이어트 콜라나 제로 칼로리 음료를 안심하고 마시는 분들이 많은데 주의해야 합니다. 인공 감미료는 뇌를 속여서 더 많은 단맛을 찾게 만듭니다. 결국 단 음식을 더 많이 먹게 되는 악순환에 빠집니다. 차라리 물이나 탄산수를 마시는 것이 낫습니다. 열 번째로 고지방 유제품을 조심해야 합니다. 전지 우유나 치즈, 버터, 생크림 등은 포화지방이 많아서 콜레스테롤을 높입니다. 50대 이상은 콜레스테롤 관리가 중요한데 고지방 유제품을 많이 먹으면 동맥경화 위험이 높아집니다. 전지 우유 대신 저지방 우유나 두유를 마시세요. 치즈도 저지방 치즈를 선택하고 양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버터 대신 올리브유를 사용하고 생크림이 들어간 요리는 피하세요. 요구르트도 저지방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이런 해로운 음식들을 대체할 수 있는 건강한 음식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나트륨을 줄이려면 천연 향신료를 활용하세요. 마늘, 생강, 고추, 후추 등으로 맛을 내면 소금을 줄여도 맛있습니다. 레몬이나 식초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단백질은 콩류에서 섭취하세요. 두부, 콩나물, 렌틸콩, 병아리콩 등은 콜레스테롤 걱정 없이 먹을 수 있는 훌륭한 단백질원입니다. 생선도 좋습니다. 특히 고등어, 꽁치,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3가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채소와 과일을 많이 드세요. 하루에 5가지 이상의 색깔이 다른 채소와 과일을 먹으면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브로콜리, 시금치, 당근, 토마토, 블루베리 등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노화를 늦춰줍니다. 견과류도 좋은 간식입니다. 호두, 아몬드, 잣, 땅콩 등은 좋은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하루에 한 줌 정도 먹으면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다만 칼로리가 높으므로 너무 많이 먹지는 마세요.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루에 8잔 이상의 물을 마시면 나트륨 배출이 원활해지고 혈액이 맑아집니다.
녹차나 보리차도 좋습니다. 특히 식사 전에 물을 한 잔 마시면 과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조리법도 바꿔야 합니다. 튀기기보다는 찌거나 굽거나 삶는 방법을 선택하세요. 기름을 사용할 때는 올리브유나 들기름을 사용하고 양을 최소화하세요. 국물 요리를 할 때는 처음부터 간을 하지 말고 나중에 개인 그릇에서 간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외식할 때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메뉴를 고를 때 튀김이나 볶음 요리보다는 구이나 찜 요리를 선택하세요. 밥은 반 공기만 먹고 나물 반찬을 많이 드세요. 국물은 건더기만 먹고 짠 반찬은 물에 헹궈서 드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마트에서 장을 볼 때는 영양 성분표를 꼭 확인하세요. 나트륨, 당분, 포화지방, 트랜스지방 함량을 확인하고 가능한 한 적은 제품을 선택하세요. 가공식품보다는 신선한 재료를 구입해서 직접 조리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기 위해서는 천천히 바꿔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고 하면 스트레스를 받고 포기하기 쉽습니다. 일주일에 한 가지씩 바꿔나가세요. 먼저 라면을 끊고 다음 주에는 튀김을 줄이고 그 다음 주에는 술을 줄이는 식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가족의 협조도 필요합니다. 혼자서 식습관을 바꾸기는 어렵습니다. 가족 모두가 함께 건강한 식단을 실천하면 훨씬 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 특히 요리하는 사람의 이해와 협조가 중요합니다. 가족 건강을 위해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음식 일기를 쓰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매일 무엇을 먹었는지 기록하면 자신의 식습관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문제가 되는 음식을 파악하고 개선 방향을 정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앱을 활용하면 더 쉽게 기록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도 중요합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정기적으로 확인하면서 식습관 개선의 효과를 확인하세요. 수치가 개선되는 것을 보면 동기부여가 되고 더 열심히 실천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음식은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50대 이상은 더 이상 젊은 시절처럼 아무거나 먹어도 되는 나이가 아닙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해로운 음식들을 피하고 건강한 음식을 선택한다면 10년은 더 젊고 건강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커피에 프림 대신 우유를 넣고 라면 대신 된장국을 끓여 드세요. 튀긴 치킨 대신 구운 닭가슴살을 선택하고 소주 대신 따뜻한 차를 마셔보세요. 이런 작은 선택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 갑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듣고 충격을 받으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평생 즐겨 먹던 음식들을 포기해야 한다는 것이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힘들어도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면 나중에 반드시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건강한 식습관으로 100세까지 행복하게 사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과 꼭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